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추첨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여기서 하면 되나요?
네.
같이 인사 먼저
아니, 인사는 끝났어요.
인사부터 다시 해요. 지금 가- 많이 들어오셨으니까 이제.
많이 오셨어요?
네.
저희 그럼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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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루 오소앤 레프스
빛나로 앤 레포스
가영입니다.
가영정입니다.
정말 안 맞네요. <laughs>
네, 라방이 처음이라서 좀 어색합니다. 이해 바랍니다.
네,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새해 덕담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감사하게도 371명 분이나 참여해주셨어요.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어, 오늘의 행운의 다섯 분을 통해서 수복 쿠폰 무려 2만원권을 드립니다.
2만원. 와.
와우.
그럼 지금 뽑아볼게요. 행운의 주인공은?
소울 러브 19. 저희 아빠가 이것 때문에 많이 고생하셨는데 영상 한번 보여드려야겠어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와!
안에서 좀 깊숙이 보면서 뽑아주세요.
네.
안에서 누구?
두 번째 분은 바니버니님. 20, 2021년에는 내성 발톱으로 고생하는 많은 이들의 더 큰 사랑 받길 바래요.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내성 발톱 엄청 아프죠? 음. 다음은
고먐미는체고더. 너무 집중해서 보느라 눈도 안 감겨서 눈이 아프네요. 크크크크 해주셨어요. 엄청 집중해서 보셨나봐요. 축하드립니다.
밤에 자기 전에 다 이거 유튜브 보잖아요. 저도 봐요.
저도요.
퇴근길에.
PY882 PEY님. 저희 엄마가 무좀 발톱, 발톱 무좀 때문에 발톱이 반토막도 안 남아있는데 말씀드리고 모시고 가야, 가야겠네요.
아이고.
앞으로 더욱 승승장구하여 더 큰 발전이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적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몇 분 뽑았죠? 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분이에요. 마지막 분이에요.
과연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은?
우루루님. 요즘 내성 발톱 스케일링 영상 보면 기분이 뻥 뚫린다고 해야 될까요? 마성의 영상, 영상입니다. 크크크. 발관리는 진짜 필수라는 게 느껴집니다. 새해에도 깨끗한 발이 될 수 있도록 꼼꼼한 관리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주셨어요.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 무슨 일이야?
이렇게 다섯 분 추첨 드렸고요. 그, 요 분들은 저희가 수박 쿠폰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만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섯 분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